영웅 모드 요이미야 등장!
네, 심부름을 하는 사람은 저입니다. 아가씨는 움직이지 않죠.
관측 목표 고정! 유야 정토의 이름으로 깊은 잠에 빠져라! 적! 자! 헐! 흩어져라 운명의 숙적! 받아라! 단죄의 눈이 승리를 예견했다.
호, 바빠서 여유도 없는 자가 음유 시인의 즐거움을 방해하려는 거야?
클레, 뒷일은 말 안 해도 알겠지?
다음에 같이 물고기 폭발시키러 가자. 내 귀랑 꼬리는 장식품이 아니라 캐치라인 가문 혈통의 상징이라고. 바텐더는 엄청 바빠. 술집에서 일하지 않을 땐 시간 내서 레시피를 모아야 해. 그러니까 중요한 일 아니면 방해하지 마. 목표 확인? 자, 날 만만하게 보지 마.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너 기다린 거 아니야. 난 그냥 쉬고 있었어.
다행히 이곳 리월 곳곳엔 도화선들이 깔려 있어서 작은 불씨가 활활 타오르기만을 기다리고 있지.
덤벼!
하찮은 상대지만 간식거리로 삼지 뭐.
마와 신이 뒤섞인 이 세상에서 천하를 지배할 생각은 없으나 백성의 고통을 지켜볼 수만은 없으니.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우주는 별하늘의 바탕인 검은색의 본질이야. 지층은 시간과 생명이 퇴적된 기록이고, 흑토는 연금술의 어원이자 생명의 뿌리지. 백악은 무구의 흙이자 최초의 인간의 진로야.
에이,
클레? 원소 도가니에 던지지 마.
방금 건 꿈이었군요. 눈바람의 형상, 유리처럼 흩날려라.
이건 살업을 해온 것에 대한 대가야. 재행무상, 모든 게 고통이거늘. 하지만 이미 각오하고 있었어. 업장, 제거! 흩어져라.
뿐이네. 우인단한텐 별로 장난칠 생각이 안 든다니까. 바로 쫓아내주지. 강시, 무섭지? 편히 가렴. <laughs> 잘들 가. 메롱.
재래의 춤 제3막 빛나는 촛불. 견고한 얼음은 원한을 끊어내지. 죄인의 후예는 복수의 족쇄에서 스스로 벗어나야 해. 얼어붙은 서리, 부서져라.
<laughs>
언제까지 훔쳐볼 생각이지?
아, <laughs> 난 네가 걱정돼서.
그럼 죄인과 춤 한 곡 춰볼래?
어? 아?
마지막 구절이. 아, 진짜. 시상도 잘 안 떠오르는데 방해까지 받다니. 누님, 정말 이나즈마 사람인 절 믿으세요? 사람 마음은 바다 날씨처럼 변덕스럽잖아요.
녀석, 네 됨됨이는 벌써 파악했어.
이미 간파하신 거군요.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춤추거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예쁘지? 좋아, 질릴 때까지 보여줄게. 축제 재현! 자! 다음부턴 불꽃 축제 망칠 생각 마.
환영은 부세처럼 본질에 의존해서 간신히 살아가. 포영 아래 묻힌 고요함이 곧 본질이지. 그게 바로 영원, 무념, 단절! 부세 속에서 잠을 자야만 꿈을 꾸는 게 아니다. 모든 게 덧없도다.
우리 조상들은 어두운 바닷속에서 살았어. 그들이 처음으로 바깥 세상의 별하늘을 보았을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눈앞에 이 빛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돼. 솟구쳐라.
똘똘 뭉친 물고기 떼처럼 약함으로 강함을 물리치는 게 와타츠미 섬의 생존 방식이야. 모두를 더 넓은 바다로 이끌어가는 건 아라이토가미 무녀로서의 내 역할이지.
겨우 니놈들만으로 내 신의 눈을 뺏을 수 있을 것 같나? 아라타키 유아독전의 이토! 참전! 잘 부탁한다!
못 도망가게 막아! 구조님이 곧 오신다!
하, 도망? <laughs> 부하들이 날 따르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는 거냐? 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 헤.
제 성은 운이고 이름은 근이에요. 직접 만나 뵙게 돼서 기뻐요. 앞으로 공연 많이 보러 와줘요. 생각해보니 운한사를 물려받은 지도 좀 됐네요. 인생이 한바탕 연극 같고 연극이 인생 같군요. 전 연극을 평생 할 생각이에요. 다 알아. 흩날리는 깃발. 내 창을 보아라. 일심동체.
요마가 들끓는 건 재앙의 징조야. 설마 정말 스승님 말처럼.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방금 사용하신 도술이 제가 어릴 때 배웠던 것과 비슷하던데 누구시죠?
난 신학. 산속에 사는 아무개일 뿐이지. 그것보다 몸이 뜨거운데 괜찮아?
맞다. 내 얼음 과자. 아, 잠깐. 신학? 설마 당신은 내 이모?
아,
아.
하지만 과연 함정에 빠진 게 나일까? 너희들일까? 진실의 눈동자. 뇌강이 애처롭구나.
패배하다니. 됐어. 어서 날 제거해.
제거? 순환의 고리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그렇다면 이 세상의 참혹함을 맛보게 해줄게.
<laughs> 암살로 날 처리할 수 있었다면 내 자리를 노리던 가문들이 그렇게 고생할 필요 없었겠지. 카미사토류, 물의 영역.
나도 지루하던 참이었거든.
잡았다. 음. 누군가가 내 계획을 너희한테 유출했는데 너흰 도망치지도 않았군. 그럼 솜씨를 구경해볼까? 얍!
마지막 순간에 꼭 반항하는 사람이 있어. 마치 그게 통할 것처럼 말이야. 흑! 헛! 흑! 헛! 주먹 맛 좀 볼래? 순순히 자백해! 방금 내린 비에 단서가 지워지면 안 되는데.
먹으면 정신착란이 올 수 있어.
예, 아름다운 버섯 아가씨.
이 녀석들처럼 말이야. 그렇다고 해도 수가 너무 많은걸? 하! 핫! 핫! 하, 환각이었구나. 하. 어? 맛이 씁쓸하고 특별한 향을 띠고 있어. 독성은 약하지만 주변 환경인지에 지장을 준다라. 우림 생물도감의 다음 에디션에 수록해야겠어.
<laughs> 와. <laughs> 어. 음. <laughs>